샬롬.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을 준비하는 3월 22일 월요일 굿모닝 바이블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41절에서 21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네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의 그런 오해를 성경을 통해서 바로잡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바로잡는 그 근거를 바로 성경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생각하는 신앙생활이란 이 말을 참 많이 뱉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교회란, 내가 생각하는 이런 이런 것들이란 이라는 것으로 내 신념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이라고 우리가 덮어서 이야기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비틀어진 그 신앙, 우리의 비틀어진 모습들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계시한 성경을 통해서 우리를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과연 어떤 것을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개념들은 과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라는 것들이죠. 그 예를 들어서 먼저 41절부터의 말씀을 이렇게 보시면 유대인들의 오해를 바로잡아주십니다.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부터 그들이 갖고 있는 그런 기대감은 그들이 강대국이 돼서 로마의 압제에서부터 해결하는 그들만의 나라로 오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다윗이 시편에서 기록한 그 메시지를 통해서 그리스도는 다윗의 주님이셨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잘못된 오해와 지식을 바로잡아 주십니다. 주님은 다윗만의 주님을 넘어서서 온 인류의 주님이 되실 것에 대한 이야기, 그들의 근시안적인 그 세계관을 넓혀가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신앙은 45절부터 47절을 보시면 신앙은 남에게 보여주는 게 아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을 신앙이라고 주님께서는 또 그것을 율법학자들을 책망하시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21장으로 넘어가서 부자들의 헌금과 과부의 두 렙돈을 비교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헌금이란 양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이 담고 있는 내용의 문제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어떤 이에게는 적은 액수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이것을 전부라고 고백하면서 드린 그 헌금을 진정한 헌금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냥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아주 적은 액수, 그걸 다른 사람보다는 많이 냈지만, 하나님께 많이 드렸지만 내 편에서 볼 때는 이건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과 비교해서 하는 그것을 신앙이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나의 전부, 내 전부를 하나님께 드릴 때, 아니 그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는 그 고백이 담겨져 있는 그 내용을 하나님은 받으시고 그것을 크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의 주제들을 통해서 우리의 틀어져 있는 신앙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오해를 어떤 것으로 바로잡을 수 있을까요? 사람들이 해주는 이야기 또는 다수가 선택한 이야기가 진리일까요? 아니면 내가 굳게 믿고 있는 그 신념이 진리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당신을 다 계시하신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내가 틀렸고 하나님이 옳다는 것을 우리는 결정하고 순종하고 따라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저의 삶에 비틀어진 신앙이 말씀을 통해서 바로 잡아지고 또 바로 잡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경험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꿈이 없는 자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꿈이 발견되게 하시고 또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소망의 근거가 하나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비틀어진 것을 바로잡는 것은 불편함이 따르고 고통도 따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잡았을 때, 바로 잡혀졌을 때, 그때부터 그것이 익숙해질 때마다 이제 우리에게 있어서는 평안함이 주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하나님의 계획대로 움직여가는 놀라운 역사의 삶을 날마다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기적의 삶이 상식이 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비틀어진 삶을, 잘못된 신앙관들을 성경을 통해서 바로잡아가는 것을 즐거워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니, 매일매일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법을 즐거이 묵상하는 자로 살아갈 때 비로소 능력의 사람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아버지의 역사임을 경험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이끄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